뉴시스 이수진 인턴 기자 등호 가수 션이 콜롬비아 어린이들을 위해 달렸다. 3일 YG엔터테인먼트는 션이 지난 10월 23일부터 31일까지 진행된 컴패션 버츄얼 런 라이프 이즈 컬러풀, 라이프 이즈 컬러풀을 통해 모인 7천만원을 컴패션에 전액 기부했다고 밝혔다. 2021 컴패션 버츄얼 런 라이프 이즈 컬러풀은 미라클 365와 국제어린이 양육기구 컴패션, 그리고 션이 개최했다. 이번 대회에는 1545명이 참여, 5개 코스 중 참가자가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서 달린 후 SNS에 기념사진과 지정된 해시태그를 달아 인증하는 방식으로 진행됐다. 기부런으로 모인 후원금은 콜롬비아 지역에 위치한 13개 컴패션 어린이센터 컴퓨터 교실 설립을 위해 쓰일 예정이다. 1대1 어린이 후원 결연을 신청한 스페셜 러너 100명의 후원금은 전 세계 컴패션 어린이들이 자립 가능한 성인으로 성장하는 데 사용된다. 션은 소속사를 통해 우리의 작은 사랑이 모여 콜롬비아 어린이들에게 꿈을 선물할 수 있게 됐다며 함께 달려주신 1,500여 명의 러너들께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션, 정혜영 부부는 지난 2005년 컴패션과 인연을 맺었다. 이들 부부는 전세계 400명이 넘는 어린이들을 후원했으며 지난 2010년부터 한국 컴패션 홍보대사로 활동했다. 특히 션과 컴패션이 공동 개최한 4번의 컴패션 버추얼 런에는 총 7,391명의 러너가 참여했고 3억 4,700여만 원이 모금됐다. 이 중 2억 7,700여만 원은 코로나19 긴급재난 구호기금으로 사용됐다. 한편 행사에는 한국 컴패션 홍보대사인 가수 션과 이영표 강원FC 대표이사, 조원희 전 축구 국가대표, 아나운서 박지혜, 장호준 전 육상 국가대표 등이 참여했다. 더불어 기업 싹스업, 아로마티카, 여는 괄호 닫는 괄호 HUG, 노스페이스 HRM, 가민코리아, 서크린 등의 기업도 함께했다.